이번 멘토로 인해서 저도 좋은 대학교를 가보고 싶습니다.
그 공부법을 활용하면 한층 더 성장한 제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
공부를 할 때 되게 동기부여가 중요한데 그 동기부여를 정말 잘해주시고 멘토링도 너무 효율적으로 해주셔서 공부할 때 도움이 정말 많이 될 것 같습니다.
솔직히 그 공부에 대한 의욕이 없었는데 이거 듣고 나서 공부를 좀 더 열심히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
제가 가장 어, 강조하고 싶은 부분 말씀을 드릴게요. 이렇게 중학교 때 학원을 다니면서 자기가 평소 영어 실력을 많이 쌓아놓아야 된다는 거예요. 그렇게 된다면 고등학교 내신도 훨씬 수월하게 할 수 있고, 그 다음에 이게 수능까지 이어질 수 있다. 사실 이게 화살표인데 <laughs> 여기 반영이 안 돼서 네. 그래서 쭉 이어지는 그런 흐름을 만들자라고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.
대표적인 게 신발끈 공식이랑 로피탈 정리가 있거든요. 수학 내신을 준비를 할 때 교과과정 외의 것들은 일체 쓰지를 않았습니다. 왜냐하면은 어, 교과과정 내, 내 방법으로 이제 문제를 푸는 연습을 해야 했기 때문입니다. 근데 실전에서는 이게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습니다.
제가 집에서 첫째라서 이런 입시에 대한 정보를 한 발짝 늦게 접했던 것이 굉장한 아쉬움으로 남았습니다. 그래서 그런 친구들에게 간접 체험을 제공해 줄 수 있는 기회가 된 것 같아서 감사하고 행복했습니다.